제가 멋있어하는 사람들이 다 공대생이어서 일론 머스크. <laughs>
뭔가 만들고 싶어서.
원하는 과가 공대에 있었네요.
뛰어난 친구들이 많고 배울 점이 많았었던 게 되게 저한테도 자극이 많이 되고 상상했던 거를 이제 실제로 옮기는.
실제로 옮기신 게 있나요?
네, 저요? <laughs> 음, 이제 앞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? 가능성이 무한한 것 같습니다.
아니 뭐 연대도 되게 좋은데 그냥 서울대가 뭔가 애들이 둥글둥글한 것 같아가지고 애들도 재밌고
공대 비하고 서울대 공대인 거.
친구들이 똑똑하고 교수님도 똑똑하신 것 같아요.
분명히 똑같이 수업 듣고 배운 것 같은데 쟤네는 막 개발자고 나는
열심히 사는 애들이 진짜 많은 거?
수학적으로 좀 타고난 애들이 많은 거.
최적화 과목.
전 아직 전공 많이 안 들어가지고 통계학이 제일 재밌었어요.
재밌었던 건 없었던 것 같은데. 전공 중에서 얘기해야 되나요? 아니에요? 그럼 저는 말하기와 토론 제일 좋아했어요.
나오지 않으셨나요?
아, 뭔 소리야!
<laughs>
<laughs> 글기 글기.
데이터 관리와 분석. 제가 세 번 들었거든요.
미안하다. <laughs> 잘할게.
넌 왜 이렇게 원하는 게 많니?
사 층 가자.
학업적인 거 말고도 외적으로도 많이 경험도 쌓고 발전한 상태였으면 좋겠어요.
전공 하나쯤은 진짜 자부심을 갖고 아, 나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정도?
꿈꾸는 건 많은데 조금 어느 정도 이뤄낸 모습이었 상태에서 졸업했으면 좋겠어요.
기술 하나를 가지고 졸업했으면 좋겠어요.
제이의 네이버 구글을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.
창업하고 싶고 돈 많이 버는 거?
창업 동아리에 있는데 창업하는 거?
데이터 만지는 일 하고 싶어요.